지금 여러분 깡졍마켓이 물바다가 되었습니다. 지금 강석이는 맨발 투혼을 하고 있고요. 저는 맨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보이십니까?
이렇게 이게 짠 한 거지.
지금 여기 보세요.
다 짠 걸걸?
지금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? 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?
사서고 사서고생.
이게 저희가 공사를 잘못한 게 아니라 저희는 방수 작업까지 다 했는데 옆 건물이 노후가 돼가지고 어 거기도 방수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데 안 해주셔서 저희가 물폭탄을 맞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밖에 안 새더라고 애초에.
이거 또 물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?
어, 갈아주지 뭐.
많이 닦았네.
잠시 사 층 제 방 갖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깡정마켓 사 층 뵙겠습니다.
자칫 잘못하면 삼 층도 닫아야 될 수도 있거든요.
지금 삼 층 닫아야 될 것 같은데.
삼 층 물바다거든요.
고객님 한 분 도망가셨거든요.
워, 워터파크 오시려면 다들 오십시오. 수영복 챙겨서.
야, 망했습니다.
거긴 다 했어 내가.
다 했어? 여기?
음, 물 싹 빠졌어.
어, 원래 여기도 거의 발목까지 물바다였는데 지금은 좀 줄어들었어요.
그래서 어디다 해야 될지 고민인데 아마 여기다 한 단 더 해도 상관없을 거야. 네. 어, 여기, 여기 먼저 제일 먼저 쌓인 게 여기가.
고생하셨습니다.
퇴근해야 되는데 몸. 야.
옴무 퇴근해야 되는데.
아, 엄마 아니 성탁이지?
아, 성탁이.
한 장 더 할게요. 요만큼 이거에 한 세 배 여기 쌓인 거 내가 계속 짰지 우리가.
이거? 이거 세 배?
짜고. 어. 아니 한 이만큼 쌓였지. 이만큼만 쌓였 세 통 쌓였지. 내가 막 퍼다 담았지.
이거, 이거, 이거 슬리퍼 어디서 나왔어?
다이소에서 샀지.
다이소에서 샀어?
<laughs>
지금 이것도 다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.
다 다이소에서 샀지.
아이고.